안녕하세요, 솜사탕TV의 솜사탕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볼 컨텐츠는요, 또 이상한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게임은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귀엽고 깜찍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어디 보자. 일단은 여기는 진짜 뭐가, 박 터트리기 게임이네요. 박을 터트려서 이렇게 캔디를 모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맨 1위가 지금 조사만이군요. 캔디가 1억이나 있네요. 진짜 많다. 이렇게 해서 캔디를 먹을 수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또 펫을 사고 그러는 걸 수도 있나 보네. 와, 뭐야 이거. 와, 1,000원 모았어요. 이제 펫 사볼까요? 펫? 펫이 중요합니다. 펫은 귀엽기 때문이에요. 여기 봐봐요. 갈색 토끼만 사도 이렇게 귀엽잖아요. 우와, 악마가 끝인가봐요. <gasps> 5억이 있다야 하는 건가요? 잠깐만요. 1, 10, 100, <clears throat> 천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아니 1000만, 5천만이네? 진짜 많네. 뽑겠습니다. 오, 우와, 천사다. 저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, 아니, 나왔으면 좋겠네요. 토끼는 좋지, 그래도. 뭐야, 뭐 나오는 거야? 판다다! 별 4개! 오, 별 4개 나왔어요. 우와, 판다입니다. 귀엽다! 짱 귀여워! 따라하는 것 봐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얘도 캔디를 마구마구 소환할 수 있네요. 오, 좋다. 여기 봐봐요. 오, 너무 귀엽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오, 와! 바로바로 깨진다. 안 나오겠죠, 여러분? 아, 아깝네요. 뭐야? 아이. 오, 방망이 나왔어요. 방망이. 도깨비 방망이. 여기에, 오, 제가 세 번째 거 있네요. 오, 도깨비 방망이를 제가 힌트겠습니다. 오, 좋아요. 역시 이걸로 박을 탁 터트릴 수 있을까? 이 뾰족한 걸로 그냥 박 그냥 코털 하나만 탁 터트려도 그냥 박살나는 것이죠. <laughs> 간다! 파! 와, 짱 좋네. 오케이. 두드려 패줍니다, 아주 그냥. 아싸, 내꺼. 좋아요. 또 박을 팍 터트려줍니다. 오, 역시. 팍! 와, 씨, 역시 대박. 캔들을 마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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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립니다. 와, 대박. 짱 이쁘다. 좋아요. 아, 역시 너무 좋아요. <coughs> 제가 또 펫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재밌었어요. 펫도 귀엽고 너무너무 깜찍하고, 캔들 보면 또 여기 상점에서 마구마구 살 수 있어요. <laughs> 제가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이 친구를 뽑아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아니다. 이거 뽑아야지. 내 마음대로 밴드. 여러분, 오늘 정말 정말 재밌는 하루였어요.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할게요. 안녕!